For Ganghwa is approaching.
척추관절 통증 치료, 월수금 8시까지 야간 진료하는 동덕 정형외과 의원은 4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광고 시민.
승객 여러분께서는 내리는 사람이 모두 하차한 다음 안전하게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서울교통공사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객의 안전을 가장 먼저 생각하며 쾌적하고 편안한 지하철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방화, 방화행 열차입니다. This train is bound for 방화, 방화. Thank you.
이번 역은 고덕 강동 경희대 병원역입니다. 내리시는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odeok, Kyunghi University Hospital and Gangdong. The doors are on your right. 흰문이 열립니다.